혁신은 없다. 좀 더 근본적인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왜 사야 할까요? 순수하게 거주가 목적이라면 전세와 월세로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집주인이 들어와서 살지 않는다고만 하면 여기저기로 이사를 다니지 않으면서 오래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를 목적으로 보유한 아파트도 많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임차가 가능합니다. 거주가 목적이라면 굳이 아파트를 직접 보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내 집을 사야 할까요? 거주가 아니라 투자 목적이라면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쉽게 말해서 부동산을 통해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다면 반드시 내 집 마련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아파트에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우선 지금까지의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아파트 가격은 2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자산 규모를 볼 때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었다면 훌륭한 투자 성과를 보였을 겁니다. 부동산은 안정적으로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는 지속해서 물가가 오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짜장면 한 그릇은 500원이었습니다. 지금은 10,000원 가까이 내야 한 그릇을 먹을 수 있습니다. 20배가 훌쩍 넘게 올랐습니다. 어머니가 싫다고 하셨던 그 자장면은 가격이 한 번도 내린 적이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가가 지속해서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중요한 개념이므로 한 번 더 언급하겠습니다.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수요와 공급입니다. 그렇다면 짜장면의 가격이 계속 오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십 년 동안 공급이 계속 줄어왔거나 아니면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일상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접하는 많은 상품들을 보면 대부분 수요나 공급의 변화 없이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요? 물가가 계속해서 오르는 이유는 돈의 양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돈의 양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물가가 오르게 됩니다. 무엇이든 양이 많아지면 가치는 하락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 흥미로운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값이 오른다는 겁니다. 사과의 공급량이 줄지 않아도 돈의 양이 많아지면 사과값이 오르는 이유입니다. 돈의 양을 통화량이라고 합니다. 결국 통화량이 많아질수록 물가는 오릅니다. 물론 돈의 양이 줄어들면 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자본주의 사회는 돈의 양이 계속 많아지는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의 양이 많아져야 사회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왜 돈의 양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까요? 어째서 돈의 양이 많아져야 사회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답을 찾기 위해서 우선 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본주의에서의 돈은 실물이 아닙니다. 실물은 일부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돈은 숫자로만 찍히는 가상입니다. 자본주의에서의 돈은 신용통화를 의미합니다. 신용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돈을 돌려주는 순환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한 나라의 돈이 1,000원밖에 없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나라의 전 재산인 1,000원을 은행에 예금합니다. 예금 중에서 100원만 남기고 900원을 대출해 줍니다. 대출을 받는 누군가는 은행에 이자를 지불해야 합니다. 금리는 10%였습니다. 이제 이자 9원을 은행에 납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자를 지불할 화폐가 없습니다. 전 재산인 1,000원이 다 사용되어서 이자로 낼 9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라에서 9원만큼의 화폐를 더 찍어내야 합니다. 신용, 즉 대출이 증가할수록 돈이 많아지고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인플레이션이 불가피합니다. 반면 인플레이션이 된다고 모든 제품의 가격이 상승할까요? 이코노미스트가 특집 기사를 통해 100년 동안 미국 주요 제품의 가격 상승률을 조사했습니다. 1900년 이후 100년 동안 미국의 평균 소비자 물가는 연평균 3% 상승하여 20배가 올랐다고 합니다. 개별 가격으로 보면 상승률은 더욱 커집니다. 1900년대 뉴욕에 있는 호텔의 숙박료는 8달러였지만 지금은 600달러로 75배 이상 올랐습니다. 돈의 양이 많아지면서 제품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제품의 가격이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제품들은 오히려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통화료는 99.9% 하락했습니다. 자동차의 실질 가격은 50% 하락했고 심지어 전기료, 자전거, 달걀의 가격도 하락했습니다. 돈의 양이 많아지면 제품의 가격이 오른다고 했는데 왜 어떤 제품은 오히려 가격이 하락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기술의 혁신과 대량 생산으로 인한 생산성의 향상입니다. 생산성이 크게 향상된 분야는 상품이나 서비스 가격이 실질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자동차는 100년 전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생산성의 향상이 어려운 분야는 가격 하락이 불가능합니다. 기술 혁신이 이루어질 수 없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동산은 어디에 해당할까요? 부동산은 대표적으로 혁신이 없는 분야입니다. 토지는 한정적이고 새로 만들어낼 수도 없습니다. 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분야에 비해서 큰 혁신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변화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은 가격 상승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심화될수록 부동산의 가격 상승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부동산의 가격 상승은 부동산을 사용하는 재화로만 판단했을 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부동산은 사용할 수도 있고 투자할 수도 있는 거의 유일한 재화입니다. 사용만 하는 재화는 혁신이 없다면 자장면처럼 돈의 양이 많아질수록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나 투자 재화로서의 부동산은 다르게 움직입니다. 주식은 인플레이션만으로 가격이 오르지 않습니다. 투자 자산은 인플레이션과 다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도 주가는 오히려 하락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부동산을 사용하는 재화로 볼 것인가, 투자하는 자산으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에 따른 가격 변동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에 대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장기로 보면 부동산은 재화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반면 단기로 보면 투자 자산으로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택에 직접 거주하는 사람은 집을 사용재화로 인식하여 장기로 소유하고 거주합니다. 반면 투자로 주택을 보유한 사람은 단기에 사고팔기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혁신이 없는 사용재는 장기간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은 높은 확률로 부동산 투자를 지속하게 됩니다. 돈의 양이 많아지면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강력한 가정은 단기 투자를 일으키는 요인입니다. 만약 자장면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자장면에 투자가 가능하다면 투자를 해야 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가피한 인플레이션으로 사용하는 부동산 가격이 장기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은 훌륭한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자장면은 투자할 방법이 없지만 부동산은 투자할 방법이 매우 많습니다. 부동산이 사용과 투자가 가능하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이 불가피하다면 미래에도 계속해서 투자 자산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